안녕하세요. 뉴욕바이어 에디터 수현입니다.
에디터 유섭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가져온 제품은 디올 제품이에요. 이번에 윈터 컬렉션이 발매가 됐어요. 한국에서도 극소량으로 발매를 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올 담당 셀러님한테 연락을 받아서 첫날 오후 열두 시, 오픈이 열한 시인데 열두 시에 구매를 했습니다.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에 지금 수량이 없어서 대기가 걸렸어요. 제가 첫 구매자인데도 대기가 걸렸는데, 일단은 오늘 가져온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문하고 난 후에 금방 품절이 된 브이브이아이피들이 먼저 수령을 해간 그 제품을 마지막으로 제가 주워왔습니다. 그 제품을 리뷰를 하려고 가지고 왔고요.
이 제품이 뭐죠?
가방입니다.
가방이요?
네. 근데 먼저 제품을 소개하기 전에 내돈내산 인증.
인증.
<laughs> 아, 이거 팔 수가 없습니다.
이거 다시 팔 건가요? 실착입니까?
네, 파워 실착용입니다. 저는 디올 제품은 한 번도 판매한 적이 없어요.
인보이스 찢읍시다.
아, 인보이스 쓰시라고요?
어, 그럼 여기서 인보이스 찍는 퍼포먼스 보여주세요.
아, 집에 인보이스 많아서 나중에 한 번에 <laughs> 하겠습니다.
부탁이에요.
일단은 이렇게 셀러님께서 예쁘게 포장을 해주셨어요. 사실 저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처음 열어봅니다.
네, 네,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자, 먼저 박스를 열어보죠.
박스 열어볼까요?
네네. 박스에서 오픈을 하게 됩니다. 저도 지금 그때 매장에서 수령했을 때 빼고 처음 보는데, 이거는 아마 스트랩이겠죠? 일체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더스트 백이 있고 밑에 완충재가 있고요. 아마 개런티 카드 같습니다. 이렇게 넘버링이 적혀 있고요. 제가 이번에 구매한 제품은 이렇게 약간 여성백 같은 느낌도 좀 있어요. 여기 이 테이프를 뜯어보면은 이런 백입니다. 요즘에 이런 식으로 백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실제로 약간 이렇게 하나 정도 더 들어가서 에어팟 같은 거를 이렇게 좀 담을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게 있는 것 같고, 이쪽에 반대쪽에 이렇게 걸면은 되는 것 같아요. 끈을 자유롭게 조절을 할 수 있고, 이 제품의 특이한 점이 각자 탈착이 다 돼요.
오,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요 조그만 게 부담스러우신 분도 있고 조그만 것만 착용하고 싶으신 분도 있, 있을 텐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여기를 풀면은 이렇게 끈이 빠집니다.
오,
그래서 이 처음에 긴 스트랩을 여기다 연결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요 조그만 것만 연결을 해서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 그러면 총 세 가지 스타일링이 가능한 거죠.
그쵸? 하나 첫 번째 거랑 요거 하나만, 요거 하나만, 그리고 같이 전체를 다 하는 세 가지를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면은 일단 작은 거부터 보죠. 작은 거는 정말 그냥 작아요. 마그네틱으로 돼 있어요. 여기 안에 이렇게 디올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카드 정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하나 있고요.
오,
이거는 완충재로 들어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또 조그맣게 넣을 수 있습니다.
음,
여기에 개인적으로 제 거 에어팟을 잠깐 넣어볼까 싶은데, 에어팟 프로 제품을 넣으면 그냥 편하게 쏙 들어갑니다.
오, 사이즈가 딱이네요.
네, 튀어나오지도 않아요. 그리고 마그네틱이 되게 쫀쫀하고요.
오,
여기 뒤편에도 뭐 하나 넣을 수 있긴 하네요. 안 넣지 않을까요?
네.
카드 <laughs> 여기에 카드를 넣을 것 같고, 아니면 명함이나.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있는 부분을 또 열어보면요, 요건 약간 여성 장지갑 느낌이 좀 나요.
어,
일단 먼저 완충재를 제거를 하고, 보시면은 앞쪽에 이렇게 포켓이 하나 있고, 이쪽에 또 하나, 또 여기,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카드 포켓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디올이라고 이렇게 적혀있고, 또 이 안쪽에도 뒤편에도 또 넣을 수 있어요. 이거는 아마 또 각을 잡는다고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보다 수납 공간이 많아요.
약간 여성 그 정말 지갑?
미니백 정도의 크기네 확실히.
그쵸, 미니백 정도의 크기인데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게 제가 디올 제품을 구할 때 다들 새들백을 안 샀냐 이 얘기가 되게 많았어요. 새들백을 안 산 이유가 너무 이 oblique 패턴이 과해요. 다 도배가 되어 있어서 한참 고민을 한, 한 찰나에 이제 셀러분이 이번에 이런 제품이 들어왔다, 딱 고객님이 찾는 것 같다 해서 가서 보니까 아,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이 제품을 착용을 해봤는데 이렇게 그냥 크로싱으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그냥 길게 해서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지금은 스트랩을 늘려야 되지만 크로스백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정말 그냥 데일리로 편하게 할 수 있고, 이 제품의 장점이면은 지갑이 필요가 없어요.
어...
핸드폰도 이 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남성분들은 이제 클러치도 사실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저도 클러, 클러치가 부담스러워서 안 들고 다니는데 totebag은 또 번거롭고, 그럴 때는 여기에 이제 핸드폰, 뭐 차키, 그다음 뭐 지갑 같은 카드나 요즘엔 사실 현금 잘 안 쓰니까 그런 부분들은 여기 하나에다 다 넣어서 그냥 이렇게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섭님도 한번 착용해 보시겠어요?
어떤가요? 어울리나요?
어, 되게 예뻐요. 그쵸? 생각보다 되게,
맵고 근데 크롭스로 맸는데도 좀 짧게 매는 걸 좋아해가지고 제가
네. 그리고 또 스트랩을 늘릴 수 있으니까 편하죠. 생각보다 불편하지 않아요.
짧, 짧게 매면 예쁘겠네. 이거 가격이 얼마죠?
<laughs> 이백육십만 원입니다.
이백육십만 원.
근데 뭐 기존 디올 백들 새들백이 애초에 한 삼백만 원대 중후반, 사백만 원대 이렇게 생각하면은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요.
요거, 요건 진짜 편하다.
네. 에어팟도 편하고 정말 이거 하나에 올인이 다 되잖아요. 오늘 제품 디올 가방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 아마 제가 거대한 제품을 하나 들고 올 것 같습니다. 그 제품이 어떤 건지는 여러분들이 기대를 해주셔도 될 것 같은데 전 세계에 딱 세 개 남은 제품, 아니 발매를 세 개를 한 제품인데 그 중에 하나를 제가 구하게 됐습니다. 다음 주 영상에서 그 제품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